그는 당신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하면서 자기 자신에 대한 것을 숨기지 않을 거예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여자들이 남자에게서 찾는 특성이 분명히 있어요. 일부의 남자들은 더 많이 가지고 있고요. 당신은 다른 남자들보다 그에게 마음이 더 갈 거예요. 하지만 모든 사람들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시행착오를 거치며 발전해 나가요. 그렇지만 배우는 것만으로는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당신이 사랑에 빠지면 그에게서 찾아야 할 몇 가지가 있어요. 지금 그 사람이 다음과 같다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 당신을 존중하는 남자. 일반적으로 사랑은 당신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존경심에 대해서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좋은 남자는 모든 면에서 당신을 존중할 거예요. 성격, 가치관, 종교적 신념뿐만 아니라 당신의 단점과 과거까지도요. 두 번째, 당신을 보호하는 남자. 당신이 자신을 보호하고 방어할 수 없다는 뜻은 아니에요. 어쨌든 그는 당신을 보호할 거예요. 아무도 당신에게 피해를 주지 못하게 할 거예요. 만약 누군가가 당신에게 피해를 주려고 한다면 그는 폭력을 쓸 수도 있어요. 당신이 벌레를 무서워한다면 그가 주위에 있는 벌레를 다 잡아버릴 거예요. 그는 당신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니까. 세 번째, 당신을 웃게 만들어주는 남자. 당신이 화를 내더라도 그는 항상 당신을 웃게 만들 수 있어요. 그가 갈등을 대충 해결하려고 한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그는 재치있게 그 상황을 벗어나려고 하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화를 낼 수가 있겠어요. 당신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질 거예요. 네 번째, 친절하면서 쉽지 않은 남자. 남성미를 보이려고 지나치게 공격적인 남자들이 있어요. 모든 걸 회피하려고 하는 약한 남자도 있고요. 딱 이 중간의 남자예요. 그는 당신에게는 한없이 친절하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무서울 때도 있어요. 이런 강약을 조절하는 똑똑한 사람이에요. 다섯 번째, 당신을 지지하는 남자. 당신이 새로운 직장을 구하거나 하고 싶은 것을 시작하려고 할 때 항상 응원할 거예요. 그는 결코 당신을 낙담시키지 않을 거예요. 당신이 설정한 목표를 성공할 거라고 생각할 거예요. 여섯 번째, 신뢰감을 주는 남자. 당신이 그와의 관계에서 편안하고 자신감을 갖기를 원해요. 이것은 그를 신뢰해야 가능한 일이에요. 신뢰는 한번 얻었다고 해서 지속되지 않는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신뢰가 없으면 사랑이나 존중은 존재하지 않아요. 일곱 번째, 당신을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남자. 단지 당신에게 사랑한다거나 이쁘다고 말하는 것뿐만이 아니에요. 당신이 화장을 하거나 옷을 고를 때 어떤 게 당신에게 어울리는지까지도 설명해 줄 거예요. 하지만 그와 단둘이 있을 때는 당신이 쌩얼이든 늘어난 티를 입고 있든 아무 상관없어요. 당신을 사랑할 거예요. 여덟 번째, 이기적이지 않은 남자. 모든 관계의 기본은 협의하는 거예요. 장거리 연애를 하는데 한 사람만 계속 가게 되면 그런 커플은 얼마 지나지 않아 헤어질 거예요. 하지만 그는 당신을 만나기 위해서 제주도에서 서울까지도 올 수 있을 거예요. 그는 당신을 위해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아홉 번째, 발전하는 남자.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하고 있는 남자는 언제나 공부하고 도전을 해요. 그는 자기 자신을 위해 하는 일이지만 당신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거예요. 열 번째, 요리하는 남자. 대부분의 남자는 요리나 집안일 같은 건 잘 못해요. 요리를 할 수 있는 남자는 굉장히 섹시해요. 그는 자기가 직접 요리해서 건강한 음식을 챙겨 먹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더 건강해요. 건강보다 중요한 건 없잖아요. 11번째, 개방적이고 정직한 남자. 행복의 기반을 구축할 때 정직은 최고의 방법이에요. 관계에서 편안함은 당신에게 개방적이고 정직할 수 있는 능력에서 생기는 거예요.
당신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당신의 삶에 적합한 사람을 찾으면 감정 표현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솔직해질 수 있을 거예요. 그는 당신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하면서 자기 자신에 대한 것을 숨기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서 당신의 감정을 공유하도록 도와줄 거예요. 감정 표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는 항상 당신과 함께 할 거예요. 12번째, 야망은 있지만 겸손한 남자. 그는 성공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방해하는 것을 절대 허용하지 않을 거예요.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할 거예요. 하지만 그가 지키지 못하는 것은 약속하지 않아요. 13번째, 당신을 위해 일하는 남자. 당신이 야근 때문에 일이 늦어지나요? 그는 당신을 데리러 갈 거예요. 집에 가는 길에 곧 있을 콘서트에 대해서 이야기했나요? 이미 타켓팅을 마쳤을 거예요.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고 당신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할 때 행복을 느껴요. 당신을 위해 무엇이든지 할 거예요. 당신을 돕는 것에 대해 한치의 망설임도 없을 거예요. 14번째, 비슷한 가치를 공유하는 남자. 인생에 대해 비슷한 생각을 갖는 것은 아주 중요해요. 성격이 비슷할수록 우선순위에 대한 생각이 같을 거예요. 이것은 어떤 일을 하든 굉장한 효율을 발휘할 거예요. 15번째, 항상 당신 옆에 있는 남자. 어떤 남자라도 상황이 좋을 땐 당신 옆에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당신의 상황이 안 좋아진다면 그들은 다 떠날 거예요. 하지만 그는 당신의 곁에 머물면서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당신에게 힘이 되어줄 거예요. 그는 무조건 사랑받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줄 거예요. 또한은 항상 당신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